근데 뭐 이 정도면 백이 기물을 많이 앞서고 있는 거기 때문에 백랭크 뭐 좀 위험할 수 있지만 잘 대처하면서 체크 잘 걸면 이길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설마 이걸 지겠어요?
A few moments later.
여기서 체크메이트잖아요. 그래서 이걸, 와, 이걸 흑이 이겨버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명신화의 체스이야기김도윤입니다. 저 오늘의 컨텐츠는 초보자를 위한 체스 팁, 초보자 간의 대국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체스를 잘 둘 수 있을지, 그리고 초보자가 어떤 실수를 위주로 하는지 이걸 살펴보는 컨텐츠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경기는 레이팅 700대의 체스 경기인데요. 백이 레이팅 777 그리고 흑이 레이팅 753의 대국입니다. 근데 여기서 백선수를 굉장히 주목할 만한 게, 제가 백선수의 프로필을 가져왔어요. 이게 백선수의 전적인데 이게 전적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5000판을 했는데 거의 4800판을 했는데 지금 레이팅이 더 떨어져서 660대, 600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퍼즐을 몇 개 풀었는지 보세요. 26,000개를 풀었어요. 26,000개, 5,000판을 뒀는데 어떻게 보면 체스에 굉장히 노력을 했는데 아직 레이팅은 600대, 700대다. 물론 체스가 이제 레이팅이 전부가 아니고 이기는 게 전부가 아니긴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 플레이어가 진짜 뭔가 노력을 많이 해서 실력을 올리고 싶은데 뭐 실력이 안 오르는 거라고 가정했을 때는 그렇게 안타까울 수가 없죠. 자, 그러면 왜 이 플레이어가 여기에서 못 벗어나고 있는지를 이 게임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백은 게임을 E4로 시작하고요. 오픈 게임 그리고 비숍 오프닝으로 들어갔습니다. 나이트 F6 오면서 폰을 공격했고요. 나이트로 이렇게 폰을 지켜주면서 대응을 했는데 흑이 비숍 B4를 뒀습니다. 이거는 이걸 잡고 이쪽에 더블 폰을 만들면서 이 폰에 압박을 가하는 건데, 여기서 이 위협을 대처하기 가장 쉬운 수는 뭘까요? 일단은 상대의 의도에 빠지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생각해 볼 거는 NG2가 가장 무난합니다. 왜냐면 이쪽을 지키면서 상대 더블 폰 위협도 막으면서 castling할 준비까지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NG2가 무난한 좋은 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실전에서는 A3를 했어요. 뭐 이게 큰 실수는 아니지만 NG2가 상대 의도를 좀 더 잘 막는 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요. 상대는 자신의 의도대로 여기를 잡는데요. 이제 D폰으로 잡으면서 비숍길을 열어줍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흑이 이 폰을 잡을 수 있느냐 아니면 못 잡느냐에 관한 거거든요. 근데 이거 잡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못 잡을까요? 자, 이렇게 잡는 거는요, 당연히 안 됩니다. 자, 왜냐? 여기서 약점이 흑에게는 이미 두 개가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공격하고 있고 방어가 똑같은 수로 있을 때 이 폰이 약점이 되고요. 그리고 보호가 없는 나이트도 약점이 됩니다. 그러면 약점이 두 개 있을 때 어떤 전술을 시도할 수 있죠? 바로 포크 전술. 퀸 D5로 체크메이트 노리면서 나이트를 위협하는 수를 둘 수가 있습니다. 상대는 반드시 뭐 체크메이트를 막아야 되고 그럼 나이트가 공짜로 잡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흑도 눈치채고 이거를 안 잡고 폰을 시켰습니다. 아주 좋아요. 오, 700대도 이런 전술을 볼 수 있을 만큼 체스를 열정적으로 즐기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 D6 했을 때 여기서 나이트 F3 하면서 castling 준비합니다. 여전히 잡는 거는 이게 있기 때문에 좋은 수고요. castling 했을 때. 자, 그러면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자, castling을 했다면 이제 약점인 여기가 두 개에 의해 지켜지고 있어요. 공격은 하나뿐이죠. 그러면 얘는 이제 더 이상 약점이다 아니다? 약점이 아니다. 그러면 이제 누가 위험한 거예요? 이 폰이 위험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폰을 어떻게 지키는 게 좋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비숍을 뒤로 물리는 것도 있겠지만 제 눈에는 가장 자연스러워 보이는 게 퀸이 한번 전개하면서 이쪽을 커버하는 게 가장 자연스러워 보여요. 그리고 룩도 나중에 이런 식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세팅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이게 가장 무난해 보이는데, 자, 여기서 실제 게임에서 백은 어떻게 뒀냐? 나이트가 G5로 들어가면서 이쪽을 지키면서 여기를 공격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수가 어떻게 보이시나요? 오, 공격적이니까 좀 마음에 든다? 라고 생각하시면요, 이게 굉장히 큰 착각이에요. 이거는 그냥 실수입니다. 실수. 안 좋은 수. 자, 왜냐? 이 NG5가 좋을 때가 있고 안 좋을 때가 있는데, 보통 NG5가 좋은 경우는 다음 턴에 castling을 못하거나 이미 castling이 돼 있더라도 다음 턴에 여기를 추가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옵션이 있을 때, 그럴 때는 NG5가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미 castling이 돼 있고 얘는 더 이상 약점이 아니에요. 근데 얘를 무리하게 공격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 예를 들어서 그냥 아무 수나 둬볼게요. 제가 그냥 공격해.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걸 잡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걸 잡게 된다면 점수로는 동점이 됩니다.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자, 그러면 이 포지션이 누가 유리해 보이시나요? 자, 이 포지션은 굉장히 흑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포지션이에요. 자, 이게 이렇게 초보자들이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교환했고 이제 킹도 castling 자리에서 좀 나왔으니까 좀 위험하지 않을까? 그래서 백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질문 드릴 거는 이 상황에서 백이 킹을 어떻게 공격하죠?
다 1번 줄에 있는데? 다 뒤에 있어요. 그러니까 체스에서 공격에 중요한 건 뭐냐면요, 체스는 기물이 새로 생겨나는 경우가 없어요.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게임을 하는 그런 유한 자원의 게임인데, 내가 이미 전개된 두 개의 기물을 다 초반부터 날려버린다? 이건 어떤 거냐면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총알은 한정돼 있는데 그 총알을 그냥 허공에 뻥뻥뻥 이렇게 쏴버리는 거예요. 허공에 쏜 거나 마찬가지다. 그러면 그 다음에 공격은 당연히 흑이 더 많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흑은 나이트 이미 두 개가 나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흑이 계속 주도권을 가지고 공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게 성공적인 공격이 될 것 같지 않으면 이런 격언이 있잖아요. 초반에 이미 전개된 기물을 두 번 전개하지 말아라. 이 격언을 잘 지키면서 게임을 해야 됩니다. 이런 게 좋으려면 상대가 castling을 못해서 여기를 지키는데 어려움을 겪는 여러 변화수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비숍 C4, NF6, 대표적으로는 투나이트에서 이렇게 메인 라인, 여기서는 castling이 안 되니까 이걸 하는 거지, castling이 되는 상황까지도 이거를 하시면 안 돼요. 물론 이제 백 입장에서 이렇게 했을 때 시도할 수 있는 전략이 피싱 폴이라는 그런 전략이 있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해볼 수는 있지만, 예를 들어서 잡으면 뒤로 빠질 때 이렇게 체크메이트를 노리는 전략, 이걸 해볼 수는 있는데, 근데 뭐 사실 이것도 그냥 안 잡으면 먹히는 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흑은 뭐 하면 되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전개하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흑이 둔 수가 비숍이 E6로 갔어요. 아, 안 돼. 자, 왜 백의 공격을 도와주는 거야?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자, 백은 총알을 그냥 허공으로 아무데나 쐈습니다. 근데 그 총알을 맞으러 내가 달려가고 있는 느낌이에요. 왜 여기 공격 당하는 대로 가냐고. 일부러 상대 공격 맞으러 가고 있어. 가만히 있으면 피하는 건데 왜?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이런 실수를 줄이는 게 첫 번째예요. 이게 위험하다고 생각한 거죠, 흑은. 근데 안 위험하다. 위험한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백은 뭘로 잡아야 돼요? 이렇게 수비했을 때 비숍으로 잡아야 돼요? 나이트로 잡아야 돼요? 이거를 생각 안 하고 하면 안 됩니다. 이제 체스 기물적인 가치로는 대부분은 비숍이 조금 더 좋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two 비숍을 유지하고 있을 때는 비숍이 조금 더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이 있는데 비숍의 가치는 현재 컴퓨터 엔진으로 평가했을 때 3.6점 정도, 그리고 나이트는 3.4점 정도 라고 평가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비숍이 좋은 건 맞아요. 그렇다고 이게 무조건 나이트로 잡느냐? 그게 아니에요. 체스는 너무 예외가 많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어떻게 진행될지 이 변화를 봐야 되는데, 자, 여기서 실전에서는 나이트로 잡았습니다.
뭐 잡아야겠죠, 흑은? 잡고 이렇게 되면 1점 이득이 됐어요. 뭐 킹은 피할 거고요. 자, 근데 만약 비숍으로 잡게 된다면 어떻게 되나요? 자, 비숍으로 잡았어요. 자, 그러면 이거 잡으면 3점 이득이에요. 안 잡을 수 없죠? 자, 그래서 잡았어요. 자, 그러면 동점인데 여기서 1점을 다시 잡으면서 포크가 됩니다. 자, 그러면 피할 때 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아까 1점 이득보다 훨씬 좋은 3점 이득이 되는 거예요. 3점 이득이죠. 자, 왜 2점 추가 이득을 보지 않느냐? 왜 후보수를 다양하게 계산하지 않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체스에서 가장 위험한 게 편견이에요. 아, 보통 이러니까 이렇게 하자. 이런 게 아니라 내가 교환을 하는 타이밍, 가장 중요한 체스의 순간입니다. 그 순간에 계산을 안 한다? 안 돼요. 쉽게 이길 수 있는 기회를 어렵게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진짜 너무 안타깝습니다. <laughs> 나이트로 잡다니 이걸. 자, 그래서 1점 이득 보고요. 자, 그 다음에 castling까지. 뭐 castling은 당연히 좋죠. 이제 점수 이겼으니까 1점이라도 전개 빨리 해야 됩니다. 자, 나이트 D7으로 오, 남은 거를 전개하는데, 자, 여기서 왜 이걸 안 잡는지 좀 의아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물론 잡을 수는 있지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잡게 되면 이렇게 하면서 여기 포크 되면 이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룩이 트랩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는 또 바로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ND7, 이 수는 마지막 남은 기물을 전개하는 굉장히 센스 있는 움직임이었다. 백은 비숍이 D7으로 가서 여기를 잡거든요. 자, 여기서 이런 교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교환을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자, 점수가 이기고 있을 때는 교환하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교환한 것도 어떻게 보면 일리 있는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자, 근데 지금은 사실 뭐 2점이나 3점 차이라면 뭐 주저없이 저라면 이걸 교환할 것 같아요. 교환해도 상관없고. 근데 지금은 1점밖에 안 이기고 있기 때문에 사실 투비숍이 0.5점 정도의 이득을 보는 거라고 말하잖아요. 그리고 비숍이 아주 좋아요. 여기 위치에서. 나이트는 사실 별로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잡는 거는 약간의 실수, 조금 의심스러운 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투비숍 2점을 이런 오픈게임에서는 최대한 유지를 해주는 게 더 무난한 선택이 될 수 있다. 저라면 그냥 지금쯤에 이런 식으로 폰 지키면서 그냥 게임을 해도, 혹은 뭐 F3로 지키면서 게임을 하는 게 가장 안정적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자, 흑은 일단 교환을 했습니다. 뭐 이제 퀸이 잡고요. 자, 비숍이 이제 G5로 갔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수 어떤가요? 자, 이 수는 되게 안 좋은 수예요. 자, 지금 뭐가 급해요? 급한 걸 먼저 해야죠. 아까 여기서 비숍이 있었으니까 이 폰이 안전한 거였어요. 근데 이제 이 비숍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돼요? 폰 지켜야죠, 빨리. 왜 폰을 안 지키는 거예요? 폰, 폰, 빨리 지켜야죠. 1.2득 보고 있었는데 1점 그냥 내줄 거예요? 아, 비숍 G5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그냥 잡으면 비숍까지도 템포인데. 근데 여기서 흑은 D5로 이걸 잡지 않아요? 자, 공짜인데 왜 안 잡나요? 자, <laughs> 왜 교환하면서 이걸 고립된 폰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교환을 할 게 아니죠. 이게 이 그냥 폰을 교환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이 폰까지 약점으로 만들어서 얘가 계속 괴롭힘을 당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공짜, 이게 길 잘 보는 게 체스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일단 D5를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뭐 이건 잡아야죠. 잡았습니다. 좋아요. 자, 그래서 나이트가 되잡고요. 여기서 C4로 돌아갔어요. 좋습니다, 이건. 왜냐면 뭐 여기 공격하기 때문에 상대가 이거를 안전하게 하려면 뭐 퀸을 지키는 자리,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돌아가야겠죠. 자, 근데 여기서 자, 이걸 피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피했어요. <laughs> 와, 이걸 여기로 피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퀸이 잡히죠. 아, 이게 700점대인가? 근데 이 대국이 유독 심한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700점대도 이렇게 실수하는 경우는 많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700점대에서 좀 특이한 경우라고 볼 수 있는데, 아, 근데 이거를 넓게 봐야 돼요, 체스판은. 체스판은 넓게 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특히 장거리 기물이 끼어 있을 때는 항상 상대가 들어오는 길을 잘 보는 거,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체스의 핵심은 결국은 뭐냐면 좋은 수를 찾는 거가 기본인데, 이 좋은 수를 찾는 거는 뭐에서 나와요? 체스판을 잘 관찰하는 데서 나와요. 이 관찰은 진짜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열심히 관찰해서요, 체스 둘 때. 그게 체스를 잘 두는 기본이 되는 겁니다. 아무리 이론이 많아도, 지식이 많아도 관찰을 게을리 하잖아요. 그러면 체스 퍼포먼스가 확 떨어져요. 항상 열심히 관찰할 것. 자, 나이트 F4로 들어갔고 당연히 이거는 백이 잡았습니다. 자, 이러면 백이 거의 이겼죠. 흑은 근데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체크 걸었고 킹이 피했고요. 룩이 A, E8으로. 근데 전개하는 거 아주 좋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지킬 수도 있겠지만 뭐 지금 지켜봤자 희망은 없어요. 그래서 그냥 폰도 다 내주고 나이트 다시 돌아와서 폰 공격하고, 네, 이쪽 폰까지 잡고요. 나이트가 폰 하나 더 회수하고요. 룩 C1으로 왔을 때 나이트 돌아가고 이 폰까지 잡았습니다. 뭐 백이 엄청 유리한 상황인데요. 자, 이렇게 공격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수를 생각하시겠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백의 입장에서 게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백이 퀸도 앞서고 있고 점수도 엄청 유리해요. 자, 그러면 게임을 어떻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 이기고 있을 때는 간단하게, 심플하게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쪽 폰이 다 연결돼 있으면 엄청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생각 안 하고 그냥 B4 할 것 같아요. 자, 근데 백은 퀸 C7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두시면 안 돼요, 이길 때. 물론 이 수가 나쁜 수가 아닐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이기고 있을 때 항상 게임을 간단하게 상대의 공격을 차단하는 습관을 들여놓는 게 체스를 잘하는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물론 이렇게 잡아도 괜찮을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이게 자세히 보면은 퀸이 이쪽을 잡게 되면 이게 핀이 돼요. 근데 여기를 지켜야 되는데 지금 지킬 수가 없거든요. 보면 이게 룩도 지키면 비숍한테 잡히고요. 이렇게 지키면 이렇게 잡히고요. 나이트가 비키면 룩이 떨어져요. 그래서 백이 이걸 봤는지는 모르겠어요. 보고 했을 가능성도 있겠죠. 근데 굳이 이런 복잡한 생각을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이기고 있을 때는 그냥 간단하게 B4 해도 이긴다는 겁니다. 실전에서 이렇게 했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흑이 이 나이트 무조건 잡히거든요. 위기 상황입니다. 여기서 흑이 도박을 한번 던져보는데, 자, 룩이 E2로 갑니다. 자, 나이트를 지키게 보이지만 실제로 이건 지킨 게 아니죠. 자, 왜 지킨 게 아니에요? 바로 비숍이 여기를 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 백은 이 룩을 잡았을까요? 자, 여기서 백은 퀸이 E7으로 갑니다. 이걸 잡지 않았지만 그래도 일리가 있는 수입니다. 왜냐면 이제 룩이 위험하기 때문에 룩을 안전하게 하지 않으면 체크메이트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 근데 여기서 흑은 이거를 안전하게 하지 않아요. 그냥 룩이 도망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되면 체크메이트로 게임 끝나는 거죠. 자, 근데 이거를 못 본 건지 이거를 못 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약간 피하면서 아마 여기만 봤을 수도 있어요. 상대 마지막으로 한 것만 보고 이렇게 해서 나이트를 일단 공격해 보는데요. 뭐 여전히 이기는 거니까. 근데 나이트가 E6로 가니까 <laughs> 얘도 못 잡고 이제 얘도 못 잡아요. 그래서 약간 후회했을 수도 있겠죠. 네, 이렇게 폰을 올리면서, 근데 뭐 여전히 백이 이기는 거니까요. H6로 백 rank 한번 막으면서 비숍 공격하고, 비숍 빠질 때 다시 한번 공격합니다. 비숍이 안전하게 이제 피해주고요. 이제 퀸을 공격합니다. 나이트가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퀸이 뭐 피하면 되겠죠. 퀸이 E7으로 피하면서 뭐 나이트 discovered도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움직였고요. 룩이 D3로 움직였습니다. 자, 이제 뭐 이 폰 밀면 그냥 이길 것 같죠. 일단 체크 걸었고, 네, 폰을 밀었습니다. 여기서 NC5로 이렇게 왔는데요. C7으로 이제 밀었는데, 아, 여기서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 관찰해야 됩니다. 관찰이 매우 중요하댔죠? 이거 왜 했어요? 이거 왜 했는지 봐야죠. 룩! 여기 discovered 공격이잖아요. 그럼 뭐 해야 돼요? 그냥 피해야죠. Discovered 공격. 그냥 적당히 피하고 그냥 밀면 이기는 건데, 여기서 NC5 했을 때 폰을 민다? 그러면 룩이 여기 잡으면 프로모션이 안 돼요. 이게 물론 이게 이기는 거긴 합니다. 하지만 굳이 이런 거를 허용할 필요가 없죠. 자, 흑이 이거 잡았으니까 그럼 백은 여기서 뭐 해야 되나요? 백은 점수 먹을 수 있는 거 잡아야죠. 지금 나이트 잡아야죠. 나이트 잡으면 당장 프로모션이에요. 이거 막으려면 무조건 여기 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백 rank 적당히 맞고 룩이 여기로 간 다음에 이렇게 가면 이기는 거죠. 물론 상대가 방해하겠지만 방해하면 이쪽으로 가서 들어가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룩이 E1으로 가서 교환을 하려고 합니다. 당연히.
교환 안 해주겠죠. NE6로 갔는데, 와, 여기서 희생수를 찾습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룩이 이렇게 들어갈 때 퀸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백이 꽤나 고생을 하긴 했지만 퀸을 만들어서 이제 게임을 이길 수가 있는데요. 아, 이러면 거의 이겼죠. 자, 이제 룩이 B6로 오면서 뭐 기다리는데요. H3로 뭐 백 랭크 언제든지 막아주는 거 좋습니다. 자, 여기서 룩이 7랭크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여기서 딱 전술이 보여야 돼요. 자, 상대 약점, 방어 없는 거 약점, 약점, 킹도 약점. 그럼 뭐예요? 그냥 이거 가서 포크하면 이기는 거죠. 그리고 포크하면 상대는 이렇게 가면 또 체크메이트가 되잖아요. 여기가 막혀 있으니까. 그러면 폰을 올려야 된다는 건데, 폰 올리는 것도 그냥 이렇게 해서 체크메이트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됐으면 뭐 백이 이기는 건데 뭐 이거를 못 찾긴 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좀 불안한 점이 있어요. 자, 이렇게 올라가서 백 랭크가 좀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아, 근데 뭐 이 정도면 백이 기물을 많이 앞서고 있는 거기 때문에 백 랭크 뭐 좀 위험할 수 있지만 잘 대처하면서 체크 잘 걸면 이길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설마 이걸 지겠어요? 체크 걸고요. 일단 이렇게 룩이 들어오는데, 자, 그러면 이걸 봐야 돼요. 상대가 왜 했어요, 이제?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체크메이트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불필요하게 룩이 떠난 것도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자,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최대한 메이트를 막아야겠죠. 킹의 도주로를 확보해야 됩니다. 그냥 비숍만 적당히 빠져도 도주로가 있잖아요. 그럼 체크메이트 안 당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백은 퀸이 F8으로 오면서 오히려 내가 먼저 체크메이트 하겠다고 노리지만 상대는 뭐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체크메이트잖아요. 그래서 이걸, 와, 이걸 흑이 이겨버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게임을 아, 진짜 너무 못한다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거의 5,000판 가까이 전술 문제를 그렇게 많이 푸신 이분이 왜 이렇게밖에 게임을 못할까요? 왜 이렇게 둘 수밖에 없을까요? 그건 아주 간단합니다. 집중을 안 해서 그래요. 집중을. 근데 이게 사람이란 거는 집중의 한계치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상황에서 풀 집중을 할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언제 집중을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야 됩니다. 특히나 오프닝에서는 내가 쓸모없이 기물을 두 번 이상 성공적으로 확실한 게 아니면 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관찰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근데 어떨 때 잘 관찰을 해야 돼요? 특히나 교환이 일어날 때, 내가 잡을 때 관찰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때는 관찰을 그렇게까지 열심히 하지 않아도 될 수도 있지만 교환할 때는 진짜 내 온정신을 다해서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길 수 있는 쉬운 기회를 놓쳤고요. 그리고 흑도 이런 discovered 계속 못 보는 거 보이시죠? 서로 discovered는 잘 못 보고 있어요. 이제 백 같은 경우에도 나중에 이 discovered 놓치잖아요. <laughs> 이제 백 같은 경우에도 나중에 이제 나이트가 떠날 때 이 discovered 공격 놓친 것도 그렇고, 특히나 discovered 공격이 있을 때 길이 열리는 거를 좀 전체적으로 보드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기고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게임을 심플하게 해야 된다. 물론 백이 좀 고생을 하긴 했지만 이게 질 정도는 아니었어요. 이런 것도 찾고 퀸도 만들었는데 그러면 뭐 해야 돼요? 얘는 그냥 가만히 이제 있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냥 퀸만으로 뭔가 계속 흔들면서 만들면은 어차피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A폰 슬쩍슬쩍 올리면 이기는 거죠. 여기서 리스크를 감수했기 때문에. 그리고 경각심이 없었어. 이게 전술에서는 주의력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뭘 할지도 중요하지만 상대가 뭘 노릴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한 약간 주의력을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백은 주의력이 부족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게임할 때 제발 집중을 하셔야 돼요. 관찰을 열심히 하고 집중을 열심히 하는 게 게임을 잘하는데, 체스라는 게임을 잘하는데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체스는 생각하는 게임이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생각 안 하고 이렇게 하면 진짜 아무리 체스를 많이 해도 실력도 안 오르고 결과도 안 좋을 수밖에 없겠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알찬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